사장님, 안녕하세요.
어, 왔니? 안 그래도 요즘 손님들이 알바 잘 뽑았다고 칭찬 많이 하던데 들었어? 친절하지, 싹싹하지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.
아, 아니에요, 사장님.
이번 달부터 시급 넉넉하게 올려줄 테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.
그럼요, 당연하죠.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서오세요. 헉, 고객님! 매장 안에서 인라인은 탑승 금지라서요. 주의 좀 부탁드릴게요.
아들, 들었지? 그렇단다.
왠지 불안불안한데.
헤헤, 이 빵을 먹을까 저 빵을 먹을까? 마마, 나 이것도 요것도 저것도 다 먹을래. 사줘.
에휴, 얘 좀 봐. 하나 빼고 다 내려놓거라.
저기, 고객님.
왜요?
죄송하지만 아드님께서 빵을 콕콕 찔러가지고 손상된 부분이 생겼는데 이 경우엔 구매를 해주셔야 하거든요. 상품 훼손으로 판매를 못해서요.
하? 뭔 솔? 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? 학생 여기 아르바이트 한 지 얼마 안 됐지? 나 여기 단골인데 나한테 장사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? 내가 여기서 쓴 빵값이 학생 알바비보다 많거든?
아드님이 빵 찌르는 걸 제가 직접 봤으니 말씀드리는 건데요.
얼라리? 이것 봐라. 아들이 빵 찔렀어? 안 찔렀어?
헤헤, 찔러. 아, 아니, 안 찔렀어. 저 아줌마가 거짓말하는 거야.
아, 아줌마?
그거 봐요. 우리 아들이 아니라잖아. 애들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알지? 깔깔깔깔.
하핫.
고객님, 저기 CCTV에도 다 찍혀.
이건 뭐 말이 안 통해서 안 되겠네. 뭐 급이 맞아야 태어난 걸 할 수 있는 거지. 하긴 뭐 사는 꼬라지가 그 모양 그 꼴이니 빵집에서 알바나 처하고 있겠지. 가자 아들.
응, 가자. 흐흐. 아줌마 메롱.
저기요! 그랬다니까요.
그 아줌마 또 그러네? 실은 전에 있던 알바생도 그 아줌마 등쌀 때문에 그만뒀거든. 근데 꼭 내가 있을 땐 안 오고 알바생 있을 때만 오더라.
다음부터 안 오면 다행인데 또 오면 어떻게 대응하죠?
일단 순순히 빵만 사서 가면 그냥 가만히 있고 또 그렇게 진상 부리면 전 알바생이 당했던 CCTV 자료까지 전부 긁어 모아서 참교육 시켜야지.
어서... 허? 진상?
뭐야?
아, 아닙니다. 어서 오세요. <laughs>
케이크, 케이크.
조용히 좀 해라. 엄마가 가게에선 조용히 하라 했어 안 했어?
흰 케이크.
응? 오늘은 애한테 주의도 주고 웬일이래? 마음에 드는 케이크 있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
케이크!
하! 유리문은 열면 안 됩니다. 고객님, 죄송한데 케이크는 말씀해주시면 제가 따로 보여드릴...
하? 유리가 너무 더러워서 잘 안 보이는 걸 어쩌라고요? 그러게 청소나 좀 잘할 것이지. 사장은 아나 몰라? 알바가 돼서 일은 안 하고 똥땡이 피우는 거 내가 꼬질러줘?
아우, 진짜. 딱히 사고 친 게 아니라 할 말이 없네. 그냥 적당히 비위 맞춰줘서 얼른 보내자.
아들, 케이크 정했어?
응, 나 초코 케이크. 헤헤.
저거 포장.
아, 네. 초는 몇 개 넣어드릴까요?
10살.
폭죽 필요하세요?
그럼 필요 없겠어?
<laughs> 네. 아니, 왜 반말이지? 띠브럴. 여기 있습니다. 결제 도와드릴게요.
서비스.
네?
아니, 이 케이크 우리 아들 생일 케이크거든? 서비스 달라고 서비스. 저 고깔 모자라도 주든가. 꼭 내 입에서 먼저 말을 꺼내게 해야겠어? 이런 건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해야지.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라 그래?
아, 고객님. 저건 판매용이라 결제를 하셔야 되는 상품이에요.
아니, 저쪽에 있는 동네 빵집에서 서비스로다가 다른 빵도 챙겨주고 그러던데 여긴 서비스가 왜 이 모양이야? 진짜 융통성이라고는 하나도 없네.
아, 그럼 그 집 가시던가요.
어머머, 지금 하늘 같은 고객한테 쓱낸 거야?
아줌마가 무슨 고객이에요? 진상이지. 저번부터. 아니, 전 알바생한테도 진상짓이란 진상짓은 다 하셨다면서요.
뭐? 진상짓? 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? 니네가 일머리가 없어서 고객 응대 개판 5분 전으로 하는 건 생각 못하고 감히 나한테 진상이라고라?
동네 빵집이야. 서비스 줄 수도 있겠지만 저흰 대형 프랜차이즈인데 알바 맘대로 어떻게 서비스를 드리겠어요? 저번에 훼손하신 빵들도 판매가 불가해서 사장님이 손해보고 집에 가서 저녁에 빵 드셨다는데 저희 사장님이 착하셔서 망정이지. 다른 곳 같았으면 제 돈으로 다 메꿔야 한다고요.
아니, 이 여자가 저번부터 증거도 없이 우리 모자한테 난리네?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내 발이 얼마나 넓은지 모르지? 너 포함해서 이 빵집 지역 맘카페에 글 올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?
그렇게 하시죠. 대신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.
사장님, 이 시간엔 어쩐 일로...
저도 아주머니가 저희 알바생들한테 한 짓하고 매장 내 상품 훼손했던 것들 CCTV에 다 저장돼 있으니까 글 똑바로 올리시고요. 만약 먼지만큼이라도 허위사실 적시하면 명예훼손, 허위사실 유포, 영업방해죄로 형사건 민사건 넣어서 탈탈 털어드리죠.
뭐라고요?
아줌마 같은 사람들이 막대하라고 알바생들이 있는 줄 아세요? 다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. 가족. 아시겠어요? 알아들으셨으면 당장 가서 글 게시하십시오. 게시 내용에 따라서 냉탕과 온탕, 천국과 지옥을 역으로 맛보게 해드릴 테니까.
마마, 나 무서워.
아니, 그게 아니라 알바생이 우리 조카 같아서 나도 모르게 우리 조카 대하듯 친근하게 대했나봐요. 아하하하. 학생, 기분 많이 상했어요? 내가 미안해. 사장님한테도 죄송합니다. 잠깐 생각해보니까 내가 좀 심하긴 했네. 뭐 소송까지 하려 그럽니까? 내가 미안합니다.
그럼 며칠 전에 빵 훼손한 것들 전부 변제하시고요. 앞으로 알바생들한테 막대하지 말아주십시오. 빵 사러 오실 거면 빵만 사서 가시고 만약 또 이런 얘기 알바생들한테 들려오면 저도 그다음부턴 그냥 안 넘어갑니다. 아시겠어요?
알았어요, 사장님.